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아브라함은 아주 고령의 나이에까지 아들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참 많아질 것이라고 이렇게 하느님께서 약속하셨지만, 그러나 그 약속이 과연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나이만 계속 먹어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그것이 그 하루하루가 암흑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느님께서 밤하늘의 별들을 통하여 저 무수한 별들을 봐라. 저 별들처럼 너희 후손이 많아질 것이다 하고 당신의 약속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별들을 보면서 하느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렇지만 믿, 믿기는 하였지만 아브라함의 마음속은 여전히 앞이 안 보이는 캄캄한 어둠이었습니다. 아마 그 캄캄한 밤하늘에 무수히 펼쳐져 있는 별들을 보면서 하는, 한편으로는 하느님께서 내, <clears throat> 내 후손을 저렇게 많게 해주시겠다는 그런 하느님의 약속의 하나의 징표를, 사인을 이렇게 보는 것처럼 느끼기도 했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러나 실제로 자기 안에, 자기 가족 안에 자기는 이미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런 나이를 훨씬 다 지나쳐버린 그런 상황에서, 아내도 마찬가지고 그런 상황에서 자손이 저렇게 하늘의 별, 별들처럼 많아진다는 그 말씀은 거꾸로 역으로 거의 실현 불가능할 것 같은 하나의 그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불가능으로만 느껴지지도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느님께 묻습니다. 제가 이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가 있겠습니까? 당신이 말씀으로는 약속을 하시는데 실제로 뭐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는데 뭐를 보고 제가 당신 말씀을 믿겠습니까? 한편으로는 좀 따지고 따지고 싶은 그런 아브라함의 심정을 드러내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제물로 바칠 동물들을 준비시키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제물들을 준비하고 기다렸지만 또 온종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하늘에 그 독수리인지 솔, 솔개인지 나타나서 그 제물들을 쪼아 먹으려고 하였습니다. 그 독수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위협하고 도전하는 세력의 상징으로 나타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가운데서도 인내하면서 하느님의, 하느님께서 이루시는 일을 기다렸습니다. 해가 넘어가고 아브라함은 심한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채 해가 져버렸고 하느님의 약속이, 약속이 무위로, 무위로 끝날 것 같은 불안에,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비로소 하느님은 그 제물들을 불사르시면서 계약을 맺어주셨습니다. 내가 에집트 강에서 큰 강 유프라테스에 이르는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준다. 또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지만 그 약속을 믿기에는 사실 하느님이 보여주신 하나의 작은 사인, 그, 그 이렇게 제물을 준비한, 아브라함이 준비한 제물을 불살라 버리신 그 작은 징표 하나만 보여주셨을 뿐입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하느님의 약속의 말씀에 믿음으로 응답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움으로, 믿음을 의로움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믿을 수 있는 건덕지가 아무것도 없는데 믿으니까 그것을 의로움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제일 중요한 그 본질이 아닐까 싶습니다. 믿을 수 있는 건덕지가 전혀 없는데 믿는 것.
아멘.
저는 우리나라 역사를 돌이켜보면 하느님의 특별한 손길을 이렇게 느낍니다. 중국이란 거대한 제국의 가장자리에 달려있고 수천 년 역사 속에 끊임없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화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교도 유교도 다 그쪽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침략을 당하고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도 압박을 받고 조경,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런데도 중국에게 완전히 정복되지는 않았습니다. 몇천 년을 중국과 이웃해도 합병당하지 않고 우리 고유의 정체성을 지켰습니다. 또 오른쪽에 보면 일본이 있습니다. 인구로 보나 면적으로 보나 일본은 우리, 우리나라보다 훨씬 큰 나라입니다. 일본도 역사 속에서 여러 번 우리나라를 침공하였습니다. 삼십육 년 동안 식민지로 완전히 장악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말도 뺏고 우리 글도 빼앗았고 여러 가지 생활 습관도 다 빼앗았습니다. 그래도 우리 백성은 줄기차게 그 제국의 지배와 통치에 저항하고 싸우다가 일본이 패망하면서 해방되었습니다.
식민지로 지배당하는 동안 많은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었지만, 그러나 이 백성은 그 제국에 동화되지 않았고 그 제국에 저항함으로써 오히려 불의한 권력에 맞서서 싸우는 용기와 패기와 또 자부심을, 자긍심을 키워갔습니다. 저는 하느님께서 이 제국들 사이에 끼어있는 자그마한 민족에게 특별한 섭리를 가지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 제국들에 부대끼면서 압박받고 수탈당하고 얻어맞고 짓밟혀도 오히려 그런 압박과 수탈에 저항하며 스스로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성숙시켜 왔습니다. 일본 제국이 우리를 짓밟았기 때문에 거기에 저항하면서 이 나라 사람들은 불의한 권력에 항거할 줄 아는 강인한 정신과 역량을 키워왔습니다. 삼일운동부터 시작해서 제주 사삼, 여순항쟁, 사일구, 오일팔, 유월항쟁 이런 일들이 터질 때마다 많은 희생을 치렀지만 그렇게 짓밟히는 가운데서도 민초들은 강인하게 버텨내며 불의와 맞서 싸웠습니다. 그 저력이 축적이 되어서 이천십육 년에 백만이 넘는 민중이 육 개월 동안 추위 속에서 비폭력으로 저항하면서 정권을 탄핵하고 무너뜨렸습니다. 일본이 강대국이긴 하지만 일본 백성이 한 번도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양심 세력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것이 우리나라 민중의 역량이고 기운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남북 분단을 극복하지 못하고 중국과 미국의 그 패권 다툼의 틈바구니에 끼어서 아주 힘겨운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과의, 북한과의 관계 개선도 우리 마음대로 안 되고 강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속에 저당 잡힌 상태입니다. 북한은 북한대로 체제 유지를 위해 어떤 희생도 불사하고 있고 주변의 어느 나라도 한반도의 삼팔선을 지워버리고 분단을 끝내기를 원하는 나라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남과 북은 갈수록 <clears throat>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이질감과 격차만이 더 커져가고 공통된 정체성이 줄어드니까 이 민족의 화해와 일치가 정말 가능할 것인가 하는 그런 불안감이 엄습합니다. 인간적인 현상만 바라보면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칠흑 같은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또 강정 이 싸움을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고 이제 뭐 기지가 엄청난 콘크리트 덩어리가 강정을 다 에워싸버렸지만 그리고 오늘날도 이 기지의 존재에 근원적인 문제를 제기하면서 항의하다가 붙잡히신 송강호 박사님, 여전히 감옥 속에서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다. 과연 우리가 추구하는 평화가 이 강정에 올 것인가, 제주 땅에 올 것인가, 대한민국이 그 평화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인가. 우리 현상만 보면 밤, 칠흑 같은 밤하늘입니다. 뭐 백만이 넘는 민중들이 힘들게 싸워서 정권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정권을 세웠지만 그 새로 세워진 정권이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그 무화과나무, 포도나무가 가시나무나 엉겅퀴에서 열리지 않는다. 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럼에도 나중에 예, 좋은 나무는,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겠지만 좋은 나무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잘려 불에 던져진다. 그러니까 엉겅퀴와 또 가시나무들이 들판에 잔뜩 퍼져도 좋은 나무, 포도나무, 무화과나무의 열매는 분명히 열리고 또 열매 맺지 못한 나무는 불에 넣어 사라지도록 주님께서 정리해 주실 것이다. 그런 격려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멘.
우리 인간 현상만 바라보면 참 기운이 처지고 떨어지고 정말 가만을 갖지만, 그러나 오늘날까지 수천 년 동안 기묘한 방법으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느님께서 당신의 위대한 섭리와 안배로 새로운 미래를 분명히 마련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하느님의 섭리와 자비를 믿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